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전 시간에 파이널 컷 유료 플러그인 회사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헌데 유료 플러그인이 부담스럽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료 플러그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영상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모션5를 조금만 배운다면 간단한 타이틀이나 트랜지션 정도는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세련된 영상용 플러그인을 만들려면 꽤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죠. 하지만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기도 바쁜 우리 초보자들은 시간이 금이자 전부이니 조금이라도 시간을 아끼려면 다른 분이 만든 플러그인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비용이 늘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세상엔 자신이 가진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는 분들이 계시죠. 오늘은 돈도 아끼고 멋진 플러그인을 얻을 수 있는 파이널 컷 무료 플러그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릴 채널에 관한 얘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개인이 유료 플러그인을 만들면서 맛보기로 무료로 풀어주는 분 가운데 하나인 라이언 냉글입니다. 아마 파이널 컷 플러그인을 찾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말 많은 양의 플러그인을 제작하는 분이죠. 저도 처음에 파이널 컷을 시작했을 때 이분의 무료 플러그인을 받아 많이 사용했습니다. 개인이 제작하다 보니 트래킹 같은 고급 기능은 없지만 유용한 것이 많으니 한 번씩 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이름의 유료 플러그인이 있으니 무료 플러그인을 사용해 보시다 마음에 드시면 유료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 아서 무어의 Badass 플러그인입니다. 이분은 조금 독특한 느낌의 플러그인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플러그인 소개 영상만 봐도 뭔가 빠져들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같은 역할을 하는 플러그인도 만드는 사람의 성격에 따라가는 것인지 분명히 다른 곳에 있는 플러그인인데 이분이 만든 것은 굉장히 묘한 느낌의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유료 판매가 목적이라 무료 플러그인은 라이언 냉글처럼 미끼 상품이지만 무료만으로도 꽤 괜찮은 플러그인을 얻을 수 있으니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서무어와 라이언 냉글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무료만 받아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채널을 소개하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인 채널입니다. 감히 원탑이라고 생각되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은 모르실 테니 오늘 소개해 드릴 테니 꼭 이곳을 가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유튜브 채널 본다입니다.
사실 위에 두 경우는 미끼 상품이라 아무래도 부족함이 있는데 이 본다 채널에는 직접 만드신 플러그인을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반엔 강좌로 시작하셨다가 그 이후 지속해서 플러그인을 만들어서 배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플러그인 품질이 떨어지냐? 아닙니다. 정말 좋습니다. 사실 유료 플러그인도 구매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품질 좋게 많은 종류를 제작하고 계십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 개씩 만들어서 올리는데 유료 플러그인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트래킹 관련해선 만드시지 않는데 파이널 컷에 자체 트래킹이 들어갔으니 이제 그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특히 한국분이시라 우리가 예능에서 보는 자막들도 제작해 공유해 주시는데 외국 타이틀 플러그인과 비교해 우리 입맛에 착 감기는 느낌의 플러그인들이 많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타이틀, 트랜지션을 주로 만드시며 이펙트와 generator도 간간히 올라옵니다. 아마 이곳에서 플러그인을 받고 사용하고 계시다면 혹시 다른 채널 시청하시다 보면 아, 이거! 하는 경우도 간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사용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본다님의 플러그인을 만드시는 것을 보다 느낀 건데 기존 유료 플러그인들에서 영감을 받으신다고 생각되더군요. 특히 전 시간에 말씀드린 모션 VFX에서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본다님이 비슷한 컨셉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요청을 받으시면 참고하시고 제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능 타이틀도 동일하게 요청을 받으시는 것 같더군요. 이제 파이널 컷에 입문하셨다면 본다 채널에 가셔서 구독을 꼭 누르시고 필요한 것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게 다 오픈되어 있지만 아마 한번 보시면 구독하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총 3곳의 무료 플러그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위에 두 개 채널은 본다 채널을 알려드리기 위한 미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파이널 컷으로 영상을 만드신다면 다른 곳은 다 잊어도 본다 채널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영상을 편하게 무료로 한 단계 올리실 기회입니다. 위에 세 개 사이트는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